요즘에 그 한진 한화 그랑빌 아파트 투자에 대해서 문의하시는 분들이 좀 있어요. 왜냐면은 지금 광운대 역세권이라는 이슈가 있고, 또 그 지역 인근에 보면 서울원 아이파크가 청약을 하면서 나름의 그 청약으로만 봤을 때는 인기를 좀 끌었거든요. 지금 평균 경쟁률이 약 한 15대 1 정도 나왔으니까. 근데 뭐 서울의 최근에 부동산과 그 어떤 청약 시장 흐름으로 봤을 때 15대 1이라는 거는 뭐 그렇게 높은 그 청약 경쟁률이라고 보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. 거기에다가 이 지역 자체가 84제곱미터의 가격들 형성들 된 금액들이 있는데, 지금 84제곱미터 최고 분양가가 한 14억 정도 되다 보니까, 그리고 이제 옵션이나 취득세 뭐 하면 한 15억 정도 넘어가거든요. 이런 그 금액들이 나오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한진 한화 그랑빌 이게 싸게 느껴져 가지고 뭐 이 금액을 가지고 청약에 도전 못 하시는 분들은 이 아파트를 살펴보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한진 한화 그랑빌의 전반적인 내용을 보면 세대수가 꽤 크잖아요. 그래서 여기에 이제 투자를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. 보통 대단지 아파트를 선호를 하니까 그런 대단지 아파트에 부합하잖아요. 3.3세대 정도 되고, 그 다음 아파트 규모도 25개 동 정도 되기 때문에 굉장히 큰 규모입니다. 그리고 최고층은 28층이고 뭐 저층은 한 12층 정도 되어 있어요. 사용 승인일도 2000년도 초반이기 때문에 뭐 이제 그 아직 뭐 재건축하고는 상당히 먼 미래의 그 일이긴 해도 그래도 거주를 하면서 내가 그 안착할 수 있는 그런 보금자리가 될 수 있다라는 판단을 한 것 같아요. 주차도 1.3대 정도 나오니까 주차 공간도 일정 부분 좀 잘 갖춰져 있고요. 건폐율은 한 20% 정도. 그리고 82제곱미터부터 168제곱미터까지 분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본인의 금액에 좀 맞춰가지고 매입을 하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. 이 한진 그랑빌에 있는 요 근처에 있는 곳에 왜 관심들을 갖냐라고 보면, 지금 광운대 역세권 개발이 있잖아요. 광운대 역세권 개발 보면은 이 월계동 광운대역에 뭐 한 15만 제곱미터 부지에다 개발을 하는 그런 큰, 나름의 큰 프로젝트 사업이거든요. 한 사업비가 한 4조 5천억 정도 들어가는 그런 사업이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관심 많아요. 그리고 여기에 이제 주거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 지역에 뭐 일자리라든지 상업시설들이 좀 부족하다라는 평가들이 많잖아요. 근데 주거시설, 그다음 상업시설, 이런 것들이 잘 들어가다 보니까 관심들이 있죠. 거기에다가 뭐 스트립몰도 만든다고 하죠. 거기에다가 또 오피스도 들어간다고 하니까 여기 이제 관심들을 많이 갖고 있는데, 요 그랑빌이 상당히 그 근처거든요. 그래서 여기에 좀 관심들을 많이 갖고 있는 것 같아요. 자, 보시면은 지금 한진 그랑빌을 보시면은, 자, 요 위치거든요. 여기가 이제 광운대역이잖아요. 광운대역. 자, 여러분들 보시면 광운대역. 그리고 여기가 한진 그랑빌로 이렇게 있어요. 그 차량을 타고 이동을 쭉 하다 보면 좀 이렇게 성곽처럼 높게 이렇게 쌓여 있는 곳이 있거든요. 그래서 요 이제 그랑빌 아파트를 보는데, 이 광운대역을 개발을 하게 된다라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큰 규모의 상당히 큰 규모의 그 상업시설과 호텔, 오피스들이 들어오다 보니까 나름 그럴싸할 것으로 보여집니다. 거기에다 이제 GTX도 들어오기 때문에 사실 1호선이라는 그 호선 자체가 굉장히 선호도가 좀 떨어지는 그런 노선이잖아요. 근데 여기 이제 GTX라는 광역교통 노선이 들어온다라는 거는 굉장히 큰 변화가 생길 수 있다라고 봐야 되겠죠. 그래서 이 한진 그랑빌에 투자를 하시려고 하는데, 저는 만약에 어떤 여유 자금인지는 개별적으로 또 만나가지고 세부적인 상담을 좀 드리고 좀 컨설팅을 좀 해드렸지만, 저는 개인적으로 이 월계 그 미성, 그 다음에 미륭, 3호 아파트, 이 아파트를 좀 권유를 드렸거든요. 본인의 그 예금하고 본인의 이제 일정 부분 계획하고 이런 부분들이 좀 맞아 떨어졌기 때문에 이쪽으로 추천을 드렸는데, 세부적인 내용들은 제가 뭐 개별 상담이 아니기 때문에 큰 흐름만 제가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요 미미삼이라는 지역이 지금 한 3,900가구 정도 되거든요. 근데 여기가 이제 재건축을 하게 되면 6,700가구 정도 돼요. 그래서 11월 14일 날 도시건축 공동위원회에서 여기 이제 월계 그 이택지 개발 그 지구 단위 계획 뭐 이런 것들을 결정안에 대해서 수정하고 이제 가결을 했거든요. 그러면은 여기가 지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3,900가구에서 한 6,700가구 정도 되는 거예요. 그럼 여기에 여러 가지 이제 공공성들이 좀 확보가 되어 있는 뭐 이런 이제 도시개발 사업들이 이제 광운대에서는 일어나잖아요. 그리고 또 거기에 좀 GTX라든지 그런 사업들이 들어가게 되는 거죠. 그리고 여기 안에서도 일정 부분 수혜받는 단지거든. 그 여기 이제 장수명 주택 인증, 그리고 뭐 이런 것들이 있는 그런 뭐 어떤 저기 재건축이 좀 요즘 많이 있는 그런 일기 신도시 대비했을 때도 개인적으로 이쪽을 선택을 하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. 거기 이제 장수명 인증이라든지 이주대책 뭐 이런 지원 뭐 이런 것들이 들어가면서 굉장히 좀 까다로웠었는데, 그런 거 대비했을 때는 수월하게 좀 진행이 되고 있는 곳이기 때문에 제가 여기를 선택을 해드렸습니다.
그래서 여기 뭐 이제 서울시에서도 사업성 보정하기 위해서 좀 한계가 좀 있는 것들이 있는데 보정계수를 도입을 하면서 좀 여기 이제 최대치 뭐 적용하면서 아주 긍정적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미미산이 재건축 사업에 대해서 좀 뭐 한계도 있고 또 장점도 있었던 것도 사실이거든요. 아까 다양한 그런 뭐 면적들이 확보가 되어 있는 곳이 있는데 여기 전용 면적이 33제곱미터부터 59제곱미터까지 소형 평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. 하지만 근데 현재 용적률이 131% 정도밖에 되지 않거든요. 그래서 만약에 이제 좀 널찍하게 뭐 좀 지어지고 뭐 하면 일반 분양 가구수들을 활용을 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요 지역까지도 도보로 한 10분 정도 거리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좀 괜찮지 않을까라고 보거든요. 그래서 제가 요 곳을 선택을 했고, 만약에 여기에 이제 좀 금액들이 좀 높다라고 생각하거나 다른 대안을 좀 생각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여기 3호 4차 여기도 좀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여기도 이제 건폐율이 15%, 용적률이 157% 정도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여기 사업성도 좀 나쁘지 않다라고 단순 계산으로 보면 볼 수 있거든요. 그래서 한진 한화 그랑빌 아파트가 거주를 하면서 내가 어떤 투자적인 그 상황도 같이 고려를 하면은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셨던 것 같은데, 저하고 이제 상담을 하고 얘기를 하셨던 분 같은 경우는 본인이 지금 당장 거주보다는 투자적인 목적, 그리고 향후 지금 그 본인이 살고 있는 곳의 전세 집이 뭐 이제 추가적으로 연장하고 전세 가격이 그렇게 많이 오르지 않을 거다. 그리고 집주인하고 어떤 그 유대관계가 좋다라는 그 뭐 얘기를 하셨기 때문에 여기 장기적인 그 관점으로 두고 투자를 해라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여기 10분 정도 거리, 그 다음에 6,700가구 정도의 재건축으로 탄생이 되고, 이 광운대 역세권의 개발, 그리고 14억이 넘는 높은 분양가이긴 하지만 여기에 이제 완공됐을 때 흐름하고 살펴본다면 여기 이제 3호, 4차까지 해서 이렇게 군집되는데 여기가 이제 좀 소외될 것 같거든요. 다 신규 아파트들이 들어왔을 때 여기 이제 좀 소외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기 때문에, 아파트라는 거는 약간 이렇게 비슷한 연식에 또는 새 아파트들이 모여 있을 때 좀 더 큰 힘을 갖고 또 가격 형성을 하고 어떤 대장 아파트의 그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 봤을 때는 이쪽이 좀 더 낫지 않을까. 물론 여기 이제 인프라라든지 교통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다 누릴 수 있겠지만 광운대 역세권이 개발하는 시점이라는 그 기간이 있잖아요.
그 기간이 지나고 나면 상당히 좀 노후화될 가능성이 있다. 그래서 그 제 사연자 또 저에게 상담을 하셨던 분은 요 지역을 선택하라는 그 의견을 드렸습니다.
좋은 차를 사기 전에도, 이사를 가기 전에도, 크게 다치기 전에도 항상 미리 대비를 해놓는데 부동산은 왜? 사전 점검 서비스는 부동산 매물을 사거나 짓거나 하기 전에 법률부터 부동산 정보까지 한 번에 미리 대비하는 서비스입니다. 영상에 나오는 연락처로 많은 신청 부탁드립니다.
또 다른 세상을 맞이하라. 낡은 정보를 지워라. 새로운 감각을 익혀라. 변화하는 미래에 맞서라. 편향된 시각을 버리고 얽혀있는 도시 속 독보적인 가치를 쟁취해라. 당신이 만드는 미래의 기회. 도시와경제.